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누피홀릭입니다. 오늘은 광화문에 있는 바스버거에 다녀온 이야기를 해드릴까 해요. 이곳은 지하에 들어가면 나타나는 분홍색 문을 열고 들어가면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고, 좁고 기다란 공간에 이렇게 쭉 의자하고 테이블이 놓여져 있었던 곳이었어요. 분위기는 이렇게 좀 어두우면서도 네온들이 적절하게 켜져 있어가지고 맥주와 햄버거를 간단하게 즐기면서 재미있게 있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광화문 맥주예요. 제가 이제 이곳이 광화문이다 보니까 한번 시켜봤더니 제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다크비어였고, 이렇게 정말 아름다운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크리미한 느낌의 맛있는 맥주였었고요. 그리고 이곳의 특징은 샘플로 수제 맥주를 맛볼 수 있다는 거였는데, 크기 자체가 보시다시피 그렇게 작지가 않아서 꽤 흡족하게 제대로 어떤 맛인지 음미해보고 이거를 마실지 안 마실지 결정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였다는 거. 그리고 저는 두 개를 부탁을 해서 하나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그게 오트 맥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상큼하고 맛있었었고, 그리고 또 맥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곳에 오시면 이렇게 감자칩이 계속 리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거창한 다른 안주 없이 맥주만 좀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도 부담 없이 오셔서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켰던 것은 더블 바스버거와 와사비 슈림프 버거였었는데요. 더블 바스버거는 그야말로 정말 무난하고 부담스럽지 않은, 그러니까 패티 자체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맛있는 햄버거였지만 와사비 버거는 좀 실망스러웠어요. 그래서 혹시 채식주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드시는 게 아니라면 비추하는 바입니다. 이렇게 한 끼 맛있게 먹고 돌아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